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럼 자유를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 자유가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된다는 것인데, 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중에서는 이 자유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여러분, 자유가 있는 사람들에게는요, 자유를 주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자유가 없는 사람들에게 자유가, 자유를 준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감옥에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준다는 것은 감옥에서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감옥에 갇혀 통제받으며 살았던 삶에서 이제는 더 이상 통제받지 않아도 되는 자유로운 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 갇혔던 사람에게 자유를 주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나 이때 통제받지 않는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통제받지 않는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만약 감옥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어요. 나오게 되었어요. 근데 죄를 또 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또 그 죄에 합당하게 또 감옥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유하게 된다는 것은 감옥에서 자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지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어, 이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죄에 갇히게 됩니다. 그렇죠? 이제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하면 모든 인간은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에 갇히게 돼요. 그래서 누구도 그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게 됩니다. 어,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서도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시작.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선을 행할 수 있는 자가 한 명도 없다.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자유가 필요하다라는 것은 어, 죄에 갇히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말해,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자유를 얘기하는 것이죠. 진리가 죄로 갇혔던 인간을 자유케 해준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인해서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유를 얻었으니 어떤 것을 해도 무슨 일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까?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유함이란 내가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것이든 다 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얽매였던 죄에서 자유를 얻었으니 더 이상 그 죄에 얽매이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자유하게 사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갇혔었잖아요. 죄는 갇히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거기서부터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로 말미암아 갇히지 않도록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해서 죄를 선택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볼까요? 시작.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그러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자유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것이잖아요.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여러분, 밥, 잠을 잘 수도 있고 안 잘 수도 있어요. 자유예요. 내가 잠을 자는 것도 자유고 잠을 안 자는 것도 자유예요. 그렇죠? 밥을 먹는 것도 자유고 안 먹는 것도 자유예요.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왜요? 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자유가 있지만 여러분, 잠을 안 자면 어떻게 됩니까? 피곤해지겠죠. 그러니까 몸이 힘들어지겠죠. 그리고 몸이 망가질 거예요. 그래서 피곤하고 몸이 망가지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잠을 잡니다. 그러니까 안 잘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그것이 몸을 망가뜨린다면 굳이 안 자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자는 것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러니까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밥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힘이 없어지고 병이 생길 수도 있고 생명까지도, 그렇죠? 어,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밥을 안 먹을 자유가 있지만 밥을 먹는 거예요. 왜요? 더 유익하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는 것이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밥을 먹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유라는 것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유익한 것이 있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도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붉은 글씨 시작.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을 안 자고 밥을 안 먹을 수 있지만 그것은 유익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오히려 그 자유가 죄에 얽매이게 하는 것이라면 거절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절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절 이 검은 글씨 뒤에 후반부를 읽어보면 시작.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그 할, 하는 일이 나를 얽매이게 한다면 내가 그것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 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은 내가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자유를 얻게 되었으니 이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도 그런 이야기를, 이런, 이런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아니 용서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다 용서해 줄 거라면서요. 그러니까 뭐든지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동의하시죠? 그렇죠? <laughs> 어? 무엇이든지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걸 곱씹어 생각을 해보면요, 이런 거예요. 나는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악한 짓을 해도 괜찮을 거야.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상하죠? 이게 모순이 있는 거예요. 선한 사람이라면 선한 일을 하기 때문에 선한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악한 짓을 해도 괜찮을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 된다, 이건 모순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는지 몰라서 하는 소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좋아하십니까? 미워하세요. 얼마나 미워하시냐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만큼 미워하세요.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아픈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죄를 해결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이 있는 거예요. 아니, 이제는 다 용서받잖아요. 다 회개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기만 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어떤 죄를 지어도 상관없잖아요. 살인해도 상관없잖아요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를 깨닫지 못해서 그래요.
곧 그 사람은 아마도 그 사람은 죄사함을 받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때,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죄악들이 우리 머릿속에서 얼마나 많이 지나갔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웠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눈물 흘리며 콧물 흘리며 회개했잖아요. 근데 그 죄를 또 짓겠다고요? 이상한 거잖아요. 이상한 거죠. 내가 그 죄 때문에 울며 통곡했었는데 그 죄를 또 짓겠다라는 것은 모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죄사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 아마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고, 이렇게 섞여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이런 오해를 십삼 절에서는요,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십삼 절을 보시면 붉은 글씨 시작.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식은, 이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음식은 배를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배는 음식을 넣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인간의 몸이 신앙이나 영적인 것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몸과 영혼에 대해서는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몸은 아무렇게나 사용해도 된다는 것이죠. 영이 중요하기 때문에 몸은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이란 그저 먹고 즐기는 데 사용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몸으로는 그냥 즐기면 돼. 그냥 먹고 마시면서 즐기며 사는 거야. 몸은 괜찮아. 썩어져, 썩어질 것이니까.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 주제, 이 내용 속의 핵심 주제는 음란에 대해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이 몇몇 성도들은 몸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몸으로 몸으로 어, 이 음란을 저질러도 괜찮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몸으로 짓는 죄는 괜찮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미 우리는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으니까, 구원을 얻었으니까 몸은 썩어질 거야, 괜찮아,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이런 고린도 교회, 교회 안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십삼 절을 다시 보시면 뒤에 넘기셔서 붉은 글씨 시작. 몸은 음란을 위하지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음란을 하기 위해서 몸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주, 존재합니까? 오직 주를 위하여 몸이 존재하는 거예요.
또 주는 우리 몸을 위해서 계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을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주를 위하여 우리 몸이 사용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로 인해서 노아 시대처럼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며 시집가는 인생이 전부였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죄로 살아가는, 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었어요. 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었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성도들의 삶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지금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굉장히 친절하게 계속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것을 풀어주고 있는 거예요. 몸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몸은 그리스도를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다시 처음 이야기를 해보, 해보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어요. 믿으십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가 우리를 죄 가운데로 이끌고 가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자유에도 얽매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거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자유를 거부하는 거예요. 우리를 죄, 죄에 얽매이게 하려고 한다면, 우리가 자유롭게 죄에 얽매이려고 한다면 그것까지도 거부하게, 거부해야 된다. 그 자유를 거부해서 죄를 멀리해야 된다. 죄를 경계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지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지만 하지 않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내가 자유롭기 때문에 그 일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질 수는 있지만 내가 스스로 그 길을 가지 않도록 내가 경계하는 거예요. 그 자유를 가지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담은 불순종을 위해 자유를 사용했어요. 그렇죠? 불순종을 위해서 자신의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선악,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열매를 따먹습니다. 그걸 먹어요. 자유의지로. 그렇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요, 순종을 위해서 어, 십자가를 거부하게 되, 됩니다. 십자가를 거부하는 일을, 아니, 그러니까 십자가를 거부하는 일에 자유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받아들이셨다는 것이죠. 십자가를 받아들이셨다. 그 말은 더 유익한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여지는 현상은요, 그것은 고난의 길이었어요. 고통스러운 일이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 더 중요한, 더 유익한 것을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좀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좀 어렵다 할지라도 그 길을 갈 때 더 유익하게 되는 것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뭐 모든 것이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그 결단을 통해서 유익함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유익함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죄를 거부하는 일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 자유를 가지고 죄를 거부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일에 우리가 자유함을 사용하는 겁니다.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순종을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유, 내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로 내가 결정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죄에 대해서 내가 거부하겠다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거부하겠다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볼까요? 시작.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 이 영지주의자들이 그랬는데, 몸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몸은, 이 육체는 악하고 영은 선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몸은 악하고 썩어져 가기, 썩어져 가기 때문에 무엇을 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영혼은 천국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겠습니까? 몸을 함부로 굴리고, 그렇죠? 상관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마음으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아담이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담 몇 살까지 살았게요? 구백삼십 살까지 살았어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사단이 유혹을 하는데 뭐라고 유혹을 하냐면 죽지 않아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도 죽지 않아 이런 말, 말을 사단이 했어요. 뱀이 했어요. 그런데 아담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당장 안 죽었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구백삼십 년 못 살잖아요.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구백삼십 년 동안 안 죽는 거예요. 안 죽나? 어, 안 죽는 것처럼 보였죠. 안 죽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 여러분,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 얻었잖아요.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와 다른 게 무엇이죠? 무엇을 가지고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것 외에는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뭔가 구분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살았다, 우리는 생명을 얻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생명을 얻지 못한 사람과 같이 있을 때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달라진 게 뭐가 있느냐는 것이죠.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죽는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 죽음은 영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당장 죽지는 않았지만 결국은 구백삼십 살까지 살고 죽었잖아요. 그래서 그 죽음은 영적인 죽음을 말씀하시면서 육신의 죽음까지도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죽는다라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신 것이 육신의 죽음이에요. 그리고 육신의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심판을 통해서 지옥과 천국으로 나눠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는 것은 반드시 죽음이 있다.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구원을 얻어 영생을 얻었다고 할 때 무엇이, 무엇이 살았다는 것일까요? 우리의 영이 살았다는 것이죠. 영. 영이 살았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똑같아 보여요. 믿지 않는 사람과 우리의 삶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를 게 뭐가 있어요? 호흡하는 것도 똑같고, 그렇죠? 먹는 것도 똑같고, 노는 것도 똑같고, 좋아하는 것도 비슷하고 다를 게 없단 말이죠. 근데 뭐가 달라진 거예요? 영이 살았느냐 죽었느냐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변화는요, 삶의 변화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달라졌다라는 것은 사실 크게 눈에 띄지 않아요. 그러나 영적인 변화는 삶의 변화로 이어진, 이어진다라는 것인데, 가장 먼저 어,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 입술로 하나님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고백이 생긴다는 거예요. 입술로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달라진다는 것이죠. 또는 또, 또 달라지는 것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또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삶의, 이런 행동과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음도 다하고 목숨도 다하고 뜻을 다하라는 것은 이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사랑하라 이 말이에요. 마음으로도 사랑하지만 눈으로 보이게끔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몸 따로 마음 따로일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 아니죠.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어요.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아니라는 거예요. 바른 사랑이 아니죠. 그래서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것이 이 가장 이 사랑을 표현할 때 이 부부간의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것이 부부간의 사랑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이 된다는 것은 몸과 마음을 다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은 사랑하지 않고 마음으로만 사랑하면 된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몸은 함부로 굴리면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며 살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잘못된 신앙관이라는 거예요. 이 자유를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유, 자유, 자, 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지만 그것이 유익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했을 때 십구 절 말씀 볼까요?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있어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시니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다. 근데 성령님은 누구세요? 삼위 하나님 중 한 분이시잖아요. 그렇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성령의, 성령의 전이다. 성령님께서 너희를 다스리신다. 즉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스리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경에 보면 성령님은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 말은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성령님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들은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의 다스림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하여 듣고 경청하여 듣고 또 그 말씀대로 다스림을 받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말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렇죠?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지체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우리는 성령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대로 다스림을 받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어, 시작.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어떤 삶을 살라고, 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요, 우리가 얻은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는데 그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 그 자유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언제든지 쓰임받을, 쓰일 수 있는, 쓰임받는 섬김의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부르시면, 하나님 말씀하시면 언제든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은 창조하신 목적대로 쓰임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반사해내는, 거울로 반사하듯이, 거울로 반사해서 비추어내듯이 하나님을 비추어낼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거울이라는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비추어낼 수 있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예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예수님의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도록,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도록, 또 바르게, 그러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또 나아가는, 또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